우리 인간은 여러분 소망의 존재입니다. 우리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든 순간순간들을 견딜 수 있는 힘도 미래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힘든 순간순간도 거기에서 힘이 생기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때 개척했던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바울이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하는 동안에 유대인들의 박해와 위협과 핍박이 그 당시에 아주 심했었습니다. 그래서 힘들게 교회를 개척을 했지요. 한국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사도 바울이 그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바울은 꼭 데살로니가 교회가 늘 궁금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 디모데를 파송해서 교회 형편을 알아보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데살로니가 교회가 박해 속에서도 믿음을 잘 지키면서 나갔다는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 감사의 내용을 보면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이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말씀한 것처럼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며 사랑의 수고를 하면서 소망의 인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뭡니까? 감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유대인들이 박해를 견딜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소망이 그들한테는 간절했기 때문에 견딜 수 있었다. 이렇게 소망은 우리로 하여금 모든 어려움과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이 소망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소망은 뭡니까? 우리들에게 뭡니까? 쉽게 현실로 다가오진 않아요. 그래서 이 소망이 우리 현실로 이르기까지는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소망이 인내를 요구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소망을 이루는 데는요, 인내가 있어야 됩니다. 인내가 없으면요, 소망은 이룰 수가 없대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아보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가을이 되면 탐스럽게 익은 열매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비를 기다리면서 봄과 여름의 고생을 참아낼 수 있다. 그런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의 가정이나 사업장이나 자녀나 교회나 성도 여러분, 기대하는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소망을 이룰까지 인내의 과정이 필요하죠. 그런 성도님들, 자신의 소망을 이룰까지는 많은 어려움과 역경과 장애물을 만나지만 그러나 인내하고 참고 견디면 기다릴 줄 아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처럼요, 하나님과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성도의 소망 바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할 때 인내할 수 있단 말인가? 하나님을 바라보면 인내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오직 예수님의 부활과 재림에 대한 소망을 갖고 모든 박해와 어려움을 인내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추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봤지요. 그런 것처럼 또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볼 때만이 인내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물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다윗도 자신의 위대한 왕국을 이루기까지는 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있었지만 오직 뭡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사람이 다윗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다윗에게 힘을 주시고 피난처가 되시면서 다윗을 하여금 뭡니까? 어려운 과정을 잘 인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왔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 함께 짐을 져주시면서 힘든 중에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자신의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때 다가오는 어려움 때문에 중간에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인내함으로 그 과정을 잘 견디고 소망의 항구를 다 탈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